돌아왔습니다. 공구 히어로 TV 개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자, 보쉬의 엑스락 컨텐츠 2탄으로서 이 기계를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기계 같은 경우는 보쉬의 최고 사양의 무선 충전 그라인더로서 GWX 18V-15SC, 15SC는 무엇을 뜻할까요? 바로 1500W급 강력한 성능을 낸다 이겁니다. 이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보쉬의 차세대 모터죠. BITURBO 모터가 들어간 야무진 그라인더입니다. 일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보쉬 GWX 15SC 그 친구인데 이 XLOCK이 결합된 더 한층 업그레이드된 이 친구입니다. 그래서 엑스락 컨텐츠에 걸맞게 엑스락의 최고 사양의 이 제품을 가져와 봐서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리뷰 후에 테스트 및 현장 투입만 중점적으로 한번 싹 해보겠습니다. 아무리 좋으면 뭐합니까? 현장에서 못 쓰면 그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친구 보쉬 GWX 18V-15SC 간단하게 특장점만 쫙 얘기하고 바로 현장 투입하겠습니다. 아무튼 너는 ABC 디자스 go go! 자, 일단 첫 번째 특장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XLOCK이 결합돼 있다. XLOCK 같은 경우는 1탄에서 설명드렸듯이 정말 야무진 그라인더 날 교체 시스템입니다. 원터치로 날 교체가 가능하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원터치로 빠르게 날 교체가 가능합니다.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130여 종의 액세서리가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현장, 어떤 모재를 만나도 야무지게 투입이 가능하다. 이 날 같은 경우도 한 1200원대 왔다 갔다 합니다. 보쉬 전동공구 이제 11번가 공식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바로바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날이, 절단날이 또 독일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그라인더 같은 경우도 독일 생산입니다. 보쉬 GWX 18V-15SC, 이 친구도 Made in Germany, 독일 생산입니다. 아, 야무집니다. 독일에서 야무지게 만들었다 이겁니다. 그리고 엑스락 그라인더만의 특장점 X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1초 만에 날이 멈춥니다. 그래서 긴급 상황에서도 1초 만에 날이 멈춘다. 야무지다. 원래는 이제 유선 그라인더 딱 쓰시다 보면은 멈추면 안 멈춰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브레이킹을 딱 하죠. 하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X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작업에 더 효율을 높일 수 있다. 끝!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BITURBO 모터를 얘기했습니다. 보쉬의 차세대 모터인데요. 정말 BITURBO 모터 정말 야무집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제 BITURBO 모터 얹은 이 보쉬 공구들 쏟아지면은 공구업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 친구 1500W급 강력한 성능을 냅니다. 무선, 유선 통틀어서 1500W급은 정말 강력한 성능이거든요. 제가 이따가 한번 1500W급이 얼마나 강력한지 뭐 그런 것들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워가 상당히 상당하다. 뭐 그 정도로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하이엔드 그라인더의 좀 이제 필수품이죠. RPM 조정이 자유롭다. 1단계부터 6단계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장 초기화에서는 3단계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버튼만 눌러서 RPM을 쫙 조정할 수 있다. 최저 RPM 3400rpm부터 9800rpm까지. <laughs> 추워서 말이 헛나옵니다. 아무튼 3400rpm부터 9800rpm까지 자유롭게 내가 connectivity 앱을 이용해서 마음대로 넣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현장, 어떤 모재를 만나도, 제가 누누이 얘기하죠. 어떤 현장, 어떤 모재를 만나도 딱 세팅을 싹 야무지게 하면은 뭐 어떤 작업이든 다 가능합니다. 아무튼 RPM 세팅이 자유롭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안전기능이 정말 빵빵합니다. 이 안전기능, kickback control, drop control 기능 있는 이 무선 충전 그라인더 정말 비싸거나 일반 브랜드에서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야무집니다. Kickback control 같은 경우는 모재랑 날이 물렸을 때 만 RPM으로 막 도는데 날이 안 돌아요. 그러다가 힘이 한 번에 폭발하는 겁니다. 뻥 하다가 뻥 하면서 내 신체를 자르는 거죠. 정말 무섭습니다. 이 kickback으로 다친, 절단 날로 다친 이 상처 같은 경우는 잘 낫지도 않아요. 저도 한번 썰려 봤는데 안 낫습니다. 칼로 싹 야무지게 베이면 꼬매면 끝인데, 이 절단 날로 다친 거는 막 더럽고 막 열로 막 이렇게 돌면서 썰었기 때문에 아, 정말 뭐 끔찍합니다. <laughs> 저도 꼬마 때 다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kickback control 발동해서 한번 안 다치면 이 제품 본전 찾는 겁니다. 또 얘기인데 좀 또 그런 얘기를 또 하면 안 되는데, 제가 일전에 보쉬 GWS 18V-15SC 그 친구 쓰다가 한번 또 kickback 발동해서 손 썰릴 뻔 했는데 싹 긁히면서 멈췄습니다. 아, kickback control 터져가지고 살았습니다. 방금 한 손으로 까불다가 긁혔는데 한번 까서 보겠습니다. 손을. 아, 긁다가 싹 멈췄어요. 이거 아니었으면 <laughs> 손 작살 났네 그냥. 아, 아무튼 그라인더는 어떤 숙련자든 초보자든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안전기능이 하나라도 더 있으면 정말 좋다. 본전 뽑는다. 그래서 kickback control이 무엇이냐? 봅니다. 바로 멈춰요. 딱 튕겼을 때 그 센서가 감지를 해서 이렇게 멈춰주는 기능입니다. 야무지죠? 그리고 이 친구는 드랍 컨트롤도 있습니다. 드랍 컨트롤 같은 경우는 kickback이 났어요. 근데 어떻게 피했어. 피했는데 이렇게 돌면서 떨어져요. 떨어지면은 날이 뻥 튕기면서 막 이렇게 되면서 뭐 정강이를 찍거나 막 그렇게 됩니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떨어지면 지가 알아서 멈춘다. 야무집니다. 그리고 X 브레이크도 일종의 안전 기능입니다. 1초 만에 멈추죠. 그렇기 때문에 딱 작업하고 멈췄어요. 그리고 돌고 있는데 이렇게 긁을 수도 있거든요. 그거를 미연에 방지했다. 그리고 재시동 방지 장치가 있다. 재시동 방지 장치 기능은 지금 추워가지고 손이 얼어가지고 지금 스위치를 딱 올렸는데 딱 끼면은 돌지가 않죠. 자, 그리고 이제 보쉬 하이엔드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이쪽에 디스플레이 창이 있죠. 공구 상태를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작동하면서 보여주기 때문에 제가 쓰면서 아, 이거 공구가 정말 과열됐다, 배터리가 없다, 그거를 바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connectivity 기능이 있기 때문에 기계 상세 세팅이 가능하다. 정말 야무진 기능이죠. 제가 간단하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기능이 너무 많기 때문에 좀 오래 얘기한 것 같아요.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바로 이 친구 테스트 하면서 얼마나 야무진지 뭐 그런 것들 바로 파워풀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Go go! 자, 일단은 절단날 테스트입니다. 엑스락 그라인더 절단날이 독일 생산 제품인데 얼마나 야무지게 싹 쓸려 들어가는지 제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타 브랜드 날을 좀 사용해 봤는데 엑스락 절단날은 처음 사용해 봅니다. 그래서 1500W급 이 파워와 이 엑스락 그라인더의 절단날 성능 어떤지 한번 제가 느껴보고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자를 모재 같은 경우는 D25 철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지손톱보다 훨씬 굵은 야무진 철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Go go! 자, 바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얼마나 야무질지 시작! 자, 썰어 봤는데 제가 기존에 쓰던 날이랑 얼추 비슷합니다. 그리고 파워도 상당히 상당합니다. 일반적으로 저가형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싹 누르면 멈춥니다. 하지만 1500W급 강력한 파워가 있기 때문에 쑥 세게 밀어도 내 컨트롤에 맞게 기계가 쫙 따라주기 때문에 야무집니다. 자, 요번에는 하나만 더 썰어 보겠습니다. 이쪽에 딱 디테일하게 딱 카메라 들어와서 한번 싹 썰어보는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얼마나 야무질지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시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시작!
야무집니다. 이 그라인더 엑스락 같은 경우는 5인치이기 때문에 한 번에 싹 스며 들어가서 절단이 된다. 끝! 자, 절단 테스트를 마쳐봤습니다. 엄지 손가락보다 더 훨씬 두꺼운 D25 철근, 정말 두껍죠? 그 철근을 싹 쓸었는데 무 썰듯이 싹 썰었습니다. 무 썰듯이라 그러면 안 되지. 그라인더 썰듯이 싹 썰었습니다. 그라인더 같은 경우도 제가 일전에 쓰던 유선 그라인더 뭐 700W, 800W, 뭐 1000W 그런 제품들이랑 비교해도 정말 꿀리지 않을 뿐더러 더 강력한 힘을 발휘를 했습니다. 하지만 또 무선이라고 또 얼마 못 써 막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도라이 테스트를 하는 거겠죠. 도라이 테스트 어떻게 할 것인가? 강간 있습니다. 이만한 강간 말뚝이 있는데 그게 9T예요. 이만한 거를 한번 무선 충전 그라인더로 싹 썰어 보면서 배터리가 얼마나 유지가 되는지, 뭐 얼마나 강력한 파워 성능이 배터리 몇 칸까지 유지가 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쫙 지켜보겠습니다. 유튜버 뭐 전 세계 유튜버 뒤져봐도 <laughs> 정말 또라이 같은 테스트 아무도 안 합니다. 이만한 강한 말뚝은 산소로 따지 그라인더로 따지 않는다. 하지만 공구 히어로에서는 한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Go go! 자, 이제 엑스락 그라인더 정말 뭐 1500W급인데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썰어 봐야죠. 썰어보기 위해서 저는 이 500mm 강간 말뚝을 가져와 봤습니다. 뭐 우리는 또 각파이프 그런 걸로 깨작깨작 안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 자르면서 얼마나 강력한지 야무진지 뭐 그런 것들 한번 야무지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썰어 보면서 이 친구의 강력한 파워 같이 느껴보시죠. Go go! 자, 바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시작! 자, 시작부터 장난질. 지금 배속을 줘서 죄송합니다. 영상이 너무 길고 늘어지기 때문에 제가 배속을 좀 줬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는 보쉬 프로코어 12A 배터리를 장착한 후에 야무지게 썰고 있습니다. 그래서 쫙 썰고 있는데 힘들어요. 힘들다고 쭝얼쭝얼 하고 있죠. 그래서 힘들어도 어쩌? 우리는 유튜버기 때문에 제품 성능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야무지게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허허!
어메 힘든 거. 아, 누가 어떤 도라이가 이걸 그라인더로 자르고 앉아있어. 그런 현장도 있겠죠. 아무튼 조금만 쉬었다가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고고! 자, 날을 갈았는데 쭉 한번 또 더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아, 힘들어. 시작! 보시면은 지금 이제 배터리가 이제 거의 닳았어요. 한 칸 정도 남았는데 그렇게 힘이 딸린다는 느낌이 안 들고 쭉 지속적으로 쭉 밀어줍니다. 배터리가 완전 방전될 때까지 한번 쭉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날을 한번 또 교체하고 바로 또 진행을 해보죠.
A few moments later.
원래 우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날 갈라고 이제 막 할 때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커피 한 잔 먹고 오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바로 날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 일을 해야 됩니다. 아무튼 한번 쭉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면은 배터리 한 칸에서 좀 많이 사용을 했는데도 지속적인 힘으로 쫙 밀어주고 있습니다. 성능 저하 없이. 제가 느꼈을 때도 그랬거든요. 아무래도 프로코 12A가 고방전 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진짜 잔량까지 쫙 뽑아서 극한의 성능을 내는 것 같습니다. 호호, 야무지네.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날 더 갈고 빨리 끝내자. 우리 힘드니까 빨리 끝내고 우리 집에서 따뜻한 밥을 한번 또 먹어보는 걸. 와, 날 진짜 갈기 편하네. 쭉 한번 더 진행해보죠.
자, 12A 배터리 하나로 이제 거의 다 썰었습니다. 한 100mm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12A로 하나 썰어야 그림이 나오는데 어떻게 될지 영상 지켜보시죠. 아, 제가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아, 힘들어. 날을 한 8장 9장 간 것 같은데 진짜 조금만 더 가면 되니까 쇠날로 마지막 피날레 한번 장식해 봅시다. 그거. 자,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 싹 썰고 집에서 발 닦고 잘 겁니다. 아유, 힘들어. 시작! 자, 지금 이제 한 칸에서 거의 다 달았는데 마지막 쥐어짜서 지금 이제 힘이 좀 줄었습니다. 배터리가 거의 방전될 때까지 쭉 유지하다가 마지막에 방전됐는데 이거 좀 쥐어짜서 배터리 하나로 이거 자르는 거 그렇게 해야 그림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살 달래보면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Oh no! 12A 마탱이 갔습니다. 진짜 한 요만큼 남겨놓고 마탱이 갔거든요. 아, 아쉽네요. 아무튼 배터리, 여분 배터리가 또 있기 때문에 바로 아, 야무집니다. 자, 이제 강간말뚝 잘라봤는데 야무집니다. 그냥 파워 저하 없이 야무지게 끝까지 쭉 밀어주다가 전사했습니다. <laughs> 이게 자르는데 진짜 힘들구만. 산소로만 따다가 그라인더로 딸라니까 진짜 힘듭니다. 아무튼 대단한 녀석입니다. 1500W 파워 인정. 끝! 자, 그리고 이 친구 겨울이라서 그런지 열을 하나도 안 먹었어요. 아무래도 1500W급으로 이렇게 하는 거랑 뭐 900W, 700W로 이제 고부하 작업하는 거랑은 기계 부하가 레벨이 다르죠. 아무튼 1500W급 강력한 성능이 있기 때문에 기계 부하도 덜하다, 뭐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무지네. 아무튼 이 친구 그러면 바로 다음 테스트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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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요번 테스트 같은 경우는 연마석 테스트입니다. 연마석 테스트 같은 경우는 그라인더의 최고의 극한의 상황을 치닫게 하는 정말 무선 충전 그라인더한테는 쓰레기 같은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무선 충전 그라인더 저가형 리뷰하시는 분들은 연마 테스트 안 합니다. 각 파이프로 절단 몇 개 하고 어우 좋아요 막 이럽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거 딱 싫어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린 바로 연마로 들어가겠습니다. 연마 같은 경우는 모터가 돌려가는 힘, 모터가 막 돌려고 해요. 근데 지금 자동차로 따지면 모터가 이게 막 자동차가 주행을 하죠. 그럼 브레이크를 밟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딱 눌러주면 브레이크가 딱 걸리는 겁니다. 그 브레이크의 힘을 모터가 넘어서 지속적으로 돌려줄 수 있어야 연마가 가능하거든요. 정말 연마가 야무지게 되는지, 1500W급 성능이 어떤지, 엑스락 그라인더 날, 연마 날은 또 얼마나 야무진지 그런 것들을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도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연마 테스트 go go! 자, 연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마 테스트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제 빔에다가 제가 CO2로 싹 한번 그어 봤습니다. 비드를 한번 내봤는데 이 비드를 평평하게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Go go! 아, 연마 한번 해봤는데 진짜 강력합니다. <laughs> 아, 1등이네. 자, 절단 테스트, 연마 테스트까지 맞춰봤습니다. 연마 테스트 하는데 정말 강력했습니다. 제가 원래 4인치 연마날로 작업을 하다가 5인치 날로 하니까 작업도 더 빠르고 정말 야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셨잖아요. 아무튼 이 제품으로 간단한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 우리는 또 간단한 테스트 또 안 좋아하죠. 바로 현장에 투입해서 얼마나 쓸만한지, 그라인더 날을 교체를 해가면서 얼마나 빠르게 작업이 가능한지 그런 것들을 보는 현장 투입 테스트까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현장 투입 테스트 go go 해보겠습니다. Go go!
자, 이제 보강 용접 왔는데 이쪽에 이제 용접하고 그라인더로 이제 뭐 갈고 해야 되는데 지금 보세요. 여기 산소랑 그 밑에 용접 호스 홀더 전선 막 정신없어요. 정신없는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해서 이게 갈아주면 된다. 그럼 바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 이제 미리 갈아놓고 이제 바로 한번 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기계 크랙부를 산소로 걷어낸 후에 바로 이제 용접을 싹 해서 싹 야무지게 이어 붙입니다. 그런 후에 이 작업 끝난 후에 엑스락 그라인더가 출동해서 연마 작업을 싹 합니다. 연마날 끼고 얼마나 강력한지 또 현장에서 투입 가능한지 지켜보시죠. 자, 용접 작업 마무리했는데 이거를 이제 그라인더 이제 보쉬 엑스락으로 해서 연마를 해볼 겁니다. 또 줘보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용접은 야무지게 됐다. 이거를 바로 갈아 보겠습니다. 끄끄. 엑스락으로 갈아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엑스락 그라인더로 야무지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유선 작업하듯이 하고 있는데 정말 뭐 뒤처짐 없이 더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아우, 작업 잘하네요. 자, 이제 그라인더로 갈아서 보강을 이제 보강판을 더 칠 겁니다. 끄국. 자, 이제 보강판 치고 그냥 가접을 떼어놨습니다. 그럼 여기 페인트 날려야 되죠. 그러면 이걸로 날리면 또 여기 손상되고 안 좋습니다. 그래서 브러쉬 솔로 해야 되는데 언제 이렇게 풀립니까? 그래서 바로 날 교체할 때는 또 배터리를 빼야 돼. 빼고 이렇게 해서 바로 끼고 얘는 쓰고 여기를 이제 갈면 됩니다. 가는 것까지 한번 찍어보자고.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날리면 된다. 오케이? 끝.
자, 이제 보강판 용접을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용접 작업은 마무리가 되는데요. 뭐 그라인더도 쓰면서 야무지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이 보강 작업에 지금 보쉬 엑스락 그라인더 하나만 투입해서 날 교체해 가면서 야무지게 쓰고 있는데요. <laughs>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들도 보시지 않았습니까? 날 교체 쌍쌍쌍 하면서 바로바로 된다. 지금 뭐 용접 작업이 주는 아니지만 용접하면서 제가 이제 나레이션을 하기 위해서 조금 더 delay를 줬습니다. 물 뿌리는 거 보세요. 뭐 불날까봐. <laughs>
자, 그래서 야무지게 뭐 예쁘게 됐습니다. 이제 이쪽 면들을 이제 페이퍼 날로 이제 한번 갈아서 도색을 하겠습니다.
자, 페이퍼도 이 엑스락으로 또 시원하게 또 딱 해서 하나로만, 지금 하나로만 작업 다 하는 겁니다. 딱 해서 딱 쓰고 시원하게 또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자, 페이퍼로 딱 하면 또 시원하게 또 핸드폰 주세요.
자, 몰라보게 반딱반딱해졌죠. 여기서 이제 도색하면 끝! 자, 보강 작업 야무지게 마무리했습니다. 도색까지 야무지게 끝.
자, 보쉬 엑스락 콘텐츠 1탄에서 보쉬 엑스락에 대해서 쫙 얘기를 해드렸고, 2탄 같은 경우는 이 기계 보쉬 GWX18V-15SC 이 하이엔드급 기계를 설명하면서 보쉬 엑스락 날을 한번 써봤는데, 아, 정말 야무집니다. 현장에서 딱 쓸 때 날 교체 바로바로 하니까 정말 작업 능률이 뿡뿡뿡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 그라인더 같은 경우도 안전장치가 상당히 상당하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kickback control 딱 발동해서 손가락 안 잘리면 이 기계 본전 뽑고 곱하기 10 그 정도 되는 거거든요. 아무튼 보쉬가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정말 대단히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하이엔드급 독일 생산 제품들은 정말 안전기능, 파워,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딱 때려잡은 이 끝판왕입니다. 그리고 이 파워 보셨지 않습니까? 절단 날로 막 가는데 딴 브랜드 같은 경우는 뭐 볼트 수를 올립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그러면 브랜드 나오니까 좀 그런데 하여튼 20볼트 이상을 올려서 그 전압발로 하는데, 보쉬 같은 경우는 배터리는 똑같이 18볼트를 사용하지만 이 모터를 강력하게 때려 박아서 강력한 성능을 낸다. 그게 더 저한테는 마음에 와 닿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엑스락 그라인더 정말 야무집니다. 여러분 제 컨텐츠 한번 보시고 한번 써보세요. 정말 야무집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진짜 그라인더 이 친구 뛰어넘을 친구가 나올진 모르겠는데 이 그라인더 끝판왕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엑스락 그라인더 정말 야무집니다. 그라인더 선택 고려하시는 분들은 엑스락 그라인더 정말 괜찮은 솔루션이거든요. 저도 처음 써봤는데 상당히 상당하고 대단히 대단했습니다. 그럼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어떤 꿀팁, 어떤 리뷰, 어떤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뵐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